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이 엄청나게 많은 극찬을 받고 있죠. 특히 마지막 이 네 번째 골, 토트넘의 네 번째 골로 손흥민 선수가 넣은 이 쐐기골, 정말 어마무시한 골입니다. 근데 이 골 장면을 보고서 아, 손흥민이 잘한 게 아니라 이 키퍼가 못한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 멍청한 영국 commentator가 있습니다. 아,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그리고 이 말을 정면으로 반박한 이 맨시티의 수비수 마누엘 아칸지의 발언까지 오늘 들어가 볼까 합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손흥민 선수의 이 골 장면 아마 여러 번 돌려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이거 되게 상쾌한 골이었거든요. 이 손흥민 선수가 어, 헛다리를 한 세 번 정도 휘저어준 다음에 상대방의 이 균형을 완벽하게 무너뜨렸을 때 다시 한번 기어 체인지를 통해서 그대로 슈팅을 하는데 손흥민 선수의 왼발로 슈팅을 합니다. 이 왼발로 슈팅한 게 야, 이 니어 포스트 쪽으로 들어갔는데, 뭐 우리가 이제 가까운 쪽 골대를 니어 포스트라고 부르고 먼 쪽 골대를 far post라고 부르죠. 근데 far post 쪽으로 찬 게 아니라 니어 포스트 쪽으로 손흥민 선수가 강하게 찼고 이게 그대로 들어가면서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골이 터졌을 때 이 영국의 토크스포츠에서 이 경기를 생중계하고 있었는데 이 생중계하던 상황에서 진짜 어이없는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거 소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억까를 했는지, 영국 언론이 또 억까를 할 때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 자, 이 장면입니다. 웨스트햄을 사 대 일로 토트넘이 박살낸 이 상황에서 all goal reaction, 그러니까 지금 Final Whistle이라고 하는 이 토크스포츠의 프로그램에서 모든 골에 대한 리액션을 담은 영상입니다. 제가 잠깐 보여줄까 하는데 어, 이 기본적으로 일단 이 commentator의 반응을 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토트넘 편은 아니에요, 확실히. 자, 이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n, is that Son.
Son, Brenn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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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down the left-hand side.
No, I've.
Oh, it's a goal for Tottenham!
자, 이게 손흥민 선수의 골이 터졌을 때의 반응입니다. 기뻐하는 반응이 아니죠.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 경기 내내 토트넘의 골이 터졌을 때마다 아레올라 키퍼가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거다. 아니 어떻게 저런 골을 내주냐라고 이제 이야기하던 commentator인데 어, 손흥민 선수의 골이 터졌을 때의 표정, 뭐 딱히 뭐 좋아하는 표정이 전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 토트넘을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commentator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It's Son! And once again, I'm sorry, Areola. I don't want to keep picking on you, but it
근데 아레올라 감독, 그, 아, 감독이 아니죠. <laughs> 아레올라 키퍼한테 미안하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전에도 이제 계속 너의 실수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한 번 더 그 말을 반복합니다.
another shot the keeper should save. This is extraordinary, by the way.
야, 이것도 토트넘이 넣어선 안 될 골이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막았어야 하는 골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This is so. If people want to sit there and slag off Ange when things don't go right for him not changing his tactics, I hope he gets praise, praise, praise after this. He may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 전술을 안 바꾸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지만 이 경기 이후에는 그래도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좀 인정해주길 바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뒤에 이제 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Big change at half-time, taking off Maddison for Sarr. Fast forward fourteen minutes, you sip that water, Ange, with a smile on your face, because it's Spurs four, West Ham one.
You sip that water.
Once again, though, I've got to
자, 여기 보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팬이 이제 그 토트넘 팬으로 이제 나온 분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commentator가 여튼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드디어 좀 물을 마시고 웃는 모습을 보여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너무 이제 토트넘에 대해서 좀 심하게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뭐 토닥여주는 모습도 나오는데, 야,
it's way too easy for Tottenham. They win the ball back in the middle of the park. It's actually, I think it's Sarr who plays the
Great ball.
Papa Sarr.
Great ball.
great ball out to Son on the left-hand side.
사르가 손흥민에게 공을 줬다.
So easy for Spurs to get in. He's got one-on-one with the defender. Step over, step over. He goes on the outside of the defender and he beats the goalkeeper at his near post. Jermaine,
자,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어, step over step over, 이 헛다리 헛다리를 한 다음에 바깥쪽으로 나가가지고 골키퍼에게 거의 뭐 정면으로, 사실은 이제 그 near post 쪽으로 세게 찬 거죠. 그렇게 찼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의 그 이 사, 이 상황에 대한, 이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I don't want to keep picking on this goalkeeper, <laughs> But he's got to save that as well.
Right, right. So, so
이거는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지금 이렇게 두 손을 펼쳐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야, 이거를 왜 못 막아? 이런 식의 반응인 거거든요. 어이가 없죠. <laughs> 그러니까 못 막은 게 어이가 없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리액션이 어이가 없습니다. 아니, 지금 손흥민 선수가 무슨 어디 동네 축구를 하다가 온 어떤 사람도 아니고, 아니 토트넘에서, 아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 가까운 거리에서 이제 near post로 차가지고 골을 넣었다고 어떻게 이거를 실점할 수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옆에 있는 그 <laughs> 옆에 있는 해설자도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when we're talking about should goalkeepers be beat at the near post, that's that's a
That,
Yeah, yeah,
no-go. That,
자, 저렇게 이야기합니다. Near post 쪽에 골키퍼가 막아야 된다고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데 저런 식으로 골을 먹히는 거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뒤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That more than Kulusevski's one.
that's a no.
yeah.
Yes, that's a no
Yeah.
I don't...
because it is the, the angle is all there to protect your near post.
야, 이 각도는 이미 다 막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저거를 뚫릴 수가 있냐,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요.
You need to worry about if it goes across a goal and it's a great strike, fair play. But to be
자, 바깥쪽으로 이거 차가지고 far post 쪽으로 가면은 그러면은 뭐 상대가 잘 찬 거지만
beating at your near post there, that's that that's a no. And when we talk
near post 쪽으로 저렇게 차는 거는 no다. 그러니까 그 저건 그냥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를 상대해본 선수는요, 손흥민 선수 앞에 직접 서봤던 선수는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일 대일을 어떻게 막느냐, 프리미어리그 공식 이제 쇼츠에서 어떻게 일 대일 상황을 막느냐에 대한 질문을 받은 수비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언급이 나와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거든요. 어, 제가 이제 이 영상이 생각이 나가지고 원본을 찾아왔는데 원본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마누엘 아칸지와 한 대화입니다.
When it comes down to a one v one situation, an attacker coming towards you and just you, what goes in your mind and what kind of things are you looking out for before
자, 일단은 이 마누엘 아칸지라는 맨체스터 시티의 수비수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떤 선수가 일 대일로 당신을 향해서 다가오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비 상황이면은 이 공을 가로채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방어를 하느냐 라고 이제 질문을 한 거죠. 그래서 마누엘 아칸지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intercepting the ball? How do you intercept the ball in a one v one situation when
자, 어떤 선수가 이렇게 뛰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공을 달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 대일 상황 방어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다시 물어본 거죠.
running at you at speed?
It depends. Um, most of the time you try, like for example, if it's close to a goal, um, you don't want to let him shoot on his strong foot because
자, 일단은 상대방이 골대 가까이까지 왔다라고 가정하면은 그 선수가 강한 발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발로 슈팅을 못하도록 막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you, every, every player shoots better with his strong foot than his weak foot.
Mm-hmm.
자, 모든 선수들이 주발로 차는 게 훨씬 더 강하고 약발로, 약한 발로 차는 것이 약하기 때문에 이 주된 발로 찰 수 없도록 이제 계속 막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아칸지 선수가 여기까지 이야기한 다음에 좀 생각해보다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Maybe Heung-min Son. <laughs>
Yeah, yeah, true. It could go.
자, 손흥민 선수 빼고 <laughs> 손흥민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들은 주발을 계속 막고 있으면은 어쨌든 그 선수가 슈팅을 못하게 되면서 자신이 공을 가로챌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손흥민 선수는 어느 쪽으로도 찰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it could go either way with that one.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느 쪽으로든 오른쪽 왼쪽 다 갈 수 있지 않냐라는 거죠. 근데 아까 이야기했던 손흥민 선수의 골 장면을 살펴봤을 때 수비 장면은 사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손흥민 선수가 오른발로 잘 차는 선수라는 걸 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른쪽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사실 오른발 왼발을 다 방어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헛다리를 하기 시작할 때에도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오른편을 막고 있습니다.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쪽으로 가게 된다면은 오른쪽 방향이 열리게 되고 그러면 슈팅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되는 거죠. 게다가 이제 손흥민 선수의 오른발을 막기 위해서 뒤쪽에서도 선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뜻은 웨스트햄이 나름 손흥민 선수의 슈팅을 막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거죠. 근데 손흥민 선수는 오히려 자신의 약발 쪽인 왼발로 가게 되고 그리고 굉장히 작은 이 굉장히 작은 틈 사이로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강한 슛을 넣었습니다. 근데 야, 어떻게 이거를 못 막냐, 좁은 각인데 어떻게 못 막냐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사실은 손흥민 선수와 골대와의 거리가 너무 가깝죠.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아니면은 사실 잘 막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각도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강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든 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니어 포스트로 말이죠. 니어 포스트 위쪽도 그렇고 아래쪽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는 그대로 마무리하는 능력이 있는 선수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마누엘 아칸지가 손흥민 선수만 빼면은 사실은 그렇게 상대하는 게 맞다. <laughs> 그러면 손흥민 선수는 어떻게 상대해야 되나요? 기본적으로 두 명이 붙어야 되는 거고 두 명이 안정적으로 붙어 있어야 손흥민 선수가 볼을 돌리던가 뭐 크로스를 하던가 다른 옵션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이제 이야기가 사실은 많은 팬들에게 좀 화제가 됐고, 여기에 뭐 이제 그 <laughs> 댓글을 보면은 Only Son to break my heart against City. 이 맨시티를 상대할 때 손흥민 선수만이 나의 어떤 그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선수다. 아마 맨시티 팬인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스퍼스, 그러니까 여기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막느냐, 이것도 이제 같은 영상을 따서 이야기를 한 건데, 아 역시 잘 쉰 손흥민은 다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라던가, 어 그리고 어 손흥민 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쉬었다가 다시 왔기 때문에 육십 분, 칠십 분 정도씩만 계속 뛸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손흥민 선수의 체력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어 손흥민 선수를 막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다른 선수가 하나 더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당연히 나오고, 어, 손흥민 선수가 한 오 년, 십 년 정도는 더 이렇게 뛸 수 있지 않을까. 손흥민 선수 외에 다른 해결책은 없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게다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에게 일 대일 상황을 더 많이 만들어줘야 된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는 양발을 다 잘 쓰고 엘리트, 엘리트 마무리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예전에 뭐 무리뉴 감독이 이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쓴 감독이면은 뭐 틀림이 없습니다. 뭐 여하튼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이, 이 토크스포츠, 그러니까 토트넘의 골에 대해서 사실상 거의 뭐 비하 <laughs> 혹은 뭐 폄하를 해버린 이 방송에서는 수많은 팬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야, 토트넘이 저렇게 슈팅을 했는데 그냥 운 좋다고만 말하는 거 진짜 버릇없다. rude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고, 어, 여기에서 사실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어, 토트넘이 확실하게 좀 팀이 잘 맞기 시작하고 그리고 골이 많이 터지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rude awakening, 그러니까 완전 거칠게 깨어나게 될 거다. 어, 손흥민 선수와 이 솔랑키, 뭐 클루셉스키, 존슨 이런 선수들이 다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 이런 이야기 합니다. 어, 토트넘이 이제 사 대 일로 이기면 토크스포츠가 럭키, 운 좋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아스날이 이제 이 대 일로 가까스로 이기면은 어, 자신의 운은 자신이 만드는 거다. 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스날 편의 그런 언론이 아닐까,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손흥민 선수가 니어 포스트에서 너무 많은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게 키퍼에게 쉬운 세이브라고 하기는 어렵지 않냐. 야, 이 호스트 웨스트햄 팬이냐. 어떻게 손흥민 혹은 이제 그 토트넘 선수들이 골을 넣을 때마다 그렇게 그 손을 머리를 감싸주고 그렇게 막 화를 낼 수가 있냐. 손흥민 선수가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르니까 양발잡이이기 때문에 키퍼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리액션이 힘든 거다. 손흥민 선수가 키퍼들에게 그렇게 위험한 선수인 이유가 리액션을 빠르게 하지 못하게 양발을 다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여기 <laughs> 그런 말 하죠. Why is the presenter so upset and angry? 아, 저 해설자 왜 이렇게 그 기분이 안 좋고 막 화가 나 있는 거야? <laughs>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하튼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일 대일에서 막는 방법이 무엇인가? 아, 정답은 없다입니다. 없다. <laughs> 손흥민 선수가 오히려 정확하지 않은 슈팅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공을 날려버리는 상황이 오기를 상대방 입장에선 기도해야 되는, 혹은 오른쪽 왼쪽 중에 하나를 찍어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그쪽으로 차기를 바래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아, 뭐 말이 길어졌지만 어쨌건 영국 언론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억까를 하는 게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닙니다. 특히 토크스포츠에서는 좀 약간 친 아스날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의 이 폄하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들고, 이 마누엘 아칸지가 손흥민 선수를 굉장히 리스펙하면서 아, 손흥민 빼고는요. <laughs> 손흥민 빼고는 그래도 주발만 막으면 가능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마누엘 아칸지의 인터뷰 그리고 영국 언론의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한 평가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예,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롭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